존경하고 사랑하는 강릉시민 여러분, 군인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릉시 국회의원 야권 단일 후보 민주통합당 송영철입니다. 참 살기 힘들고 어려우시죠? 경제만을 꼭 살리겠다던 이명박 정권, 새누리당 아니었습니까? 혜택은 모두 대기업과 1% 특권층으로 돌아가고 99%의 중산층과 서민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나라와 국민을 이 지경으로 만든 사람들이 책임져야 합니다. 이번 총선에서 이명박 정권 새누리당 확실하게 심판해야 합니다. 대형마트가 들어선 이후 중앙시장에는 한 집 건너 하나씩 점포가 문을 닫고 있습니다. 외지로 대학 보낸 자식들이 취업을 못해 다시 일자리를 찾는 어른들이 늘어만 갑니다. 우리 강릉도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부패 강릉, 토세력, 이권 나눠먹기 등 서민들은 뒷전이고 자기들 배불리기에 급급한 사람들이 우리를 더욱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강릉도 이제 변화가 꼭 필요합니다. 강릉 시민은 이광재 전 지사, 최문순 현 지사를 선택하여 강원도를 바꾸었습니다. 이번 선거에는 저 송영철을 선택하여 새로운 강릉을 만들어 주십시오. 강릉을 영동권의 수부도시로서의 위상을 되찾겠습니다. 존경하는 강릉시민 여러분, 정치란 옳은 것을 주장하고 그것을 현실로 바꾸는 것입니다. 저는 논바닥이나 파헤치고 강바닥을 긁어내는데 돈을 쏟아붓지 않겠습니다. 그 예산으로 장학금을 주고 공장을 유치하여 서민 모두에게, 강릉시내 모든 사업자에게 골고루 혜택이 돌아가는 그런 강릉을 만들겠습니다. 저는 하고 싶은 일이 많이 있습니다. 노인종합복지관에 가면 어르신들이 1,000원을 내고 식사를 하시면서 밥을 많이 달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주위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밥을 비닐에 담아갑니다. 저녁을 드시기 위해 담아갑니다. 저는 더 이상 배고픈 어르신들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강릉에는 장애인들이 이용할 수 있는 목욕탕이 하나도 없습니다. 장애인들이 쉴 곳도 여가를 즐길 공간도 없습니다. 장애인 종합복지관을 건립해 목욕도 하고 취미생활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소돌에서 선외기 연성업을 하는 어부들의 노후된 40척의 배 엔진을 교체하는데 2억이면 충분합니다. 제가 꼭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한국 경제발전의 원동력이 된 탄광 막장에서 고생하셨지만 진폐의증이라는 이유만으로 병원비와 생활비도 제대로 지원받지 못하는 산업전사들, 6.25 전쟁 참전 용사들, 고엽제 후유증에 시달리는 베트남 참전 용사들, 하루 종일 좁은 차 안에서 운전을 하고도 한 달 급여가 60만 원밖에 되지 않는 택시 기사님들, FTA로 피해를 보는 농사를 짓고 소를 키우고 바다에서 고기를 잡는 분들의 근심과 걱정을 덜어드리겠습니다. 5살만 되어도 입시 경쟁을 시작하는 우리 아이들, 1등부터 99등까지 숫자로 평가받고 일류대에 진학하는 게 인생의 목표가 되어버린 아이들의 자존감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르기만 하는 대학 등록금 때문에 힘들어하고 비정규직으로 내몰리는 우리 젊은이들, 안정적인 직장이 없어 연애도 결혼도 아이 낳는 것도 포기하는 우리 젊은이들을 이대로 내버려 둘 수 없습니다. 전월세 값은 오르기만 하고 서민들 모두 빚더미에 올라 있습니다. 도시로 일하러 간 우리 자식들 허리가 휘어질 지경입니다. 아이들 사교육비에다 노후 걱정, 언제 구조조정 당할지 불안하기만 한 40대 가장들의 한숨을 웃음으로 바꾸어 놓겠습니다. 어르신들 2명 중 1명은 치료비가 무서워 아예 치료를 포기합니다. 군대 다녀오고 열심히 일해서 꼬박꼬박 세금 내고 땡빛을 내가며 자식들 공부시켰는데 남은 건 병든 몸인 어르신들, 평생을 국민으로서 의무를 다했으니 노후는 국가가 책임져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자리 만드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사람이 모이면 돈이 모이고 돈이 모이면 일자리가 만들어집니다. 그런 강릉을 만들겠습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임기 내내 1조 원 이상의 투자 유치를 통해 강릉을 세계적인 관광 휴양도시로 탈바꿈시키겠습니다. 중국인 60%는 바다를 보지 못하고 동남아시아 대부분은 1년 내내 눈구경을 못합니다. 강릉을 아시아 관광 허브 도시로 만들어 중국과 동남아시아 관광객을 불러오겠습니다. 경포 도립공원을 대폭 해제하고 그곳에 1조 원을 들여 특급 호텔과 리조트를 만들어 체류형 관광 휴양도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강릉을 국제적인 물류 거점 도시, 에너지 중심 도시로 육성하겠습니다.
강릉 원주 복선전철 동해 북부선을 시베리아 횡단철도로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강릉은 수도권과 영남권의 물류를 유럽으로 운송하는 국제적인 물류 거점 도시가 될 것입니다. 저는 교육에 투자하여 미래를 키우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예비고사 강원도 수석이었던 제가 우리 아이들 교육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교육시범 특구 지정으로 보육과 교육이 넘버원이 되는 강릉을 만들겠습니다. 숙소 제공을 통한 우수교원 유치를 통해 매년 15억 원 이상의 교부금을 확보하겠습니다. 주말과 방학 기간 중에는 대학의 질 높은 교육 강사와 시설을 초중고 교육과 연계시키겠습니다. 맞춤형 진학 지도와 전폭적인 지원을 통해 매년 명문대 입학생을 배출하는 토대를 마련하겠습니다. 사립유치원 어린이집 교사를 단계적으로 국가공무원화하여 우수교원을 확보하겠습니다. 저는 어르신께 효도하고 서민 경제를 책임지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부모님의 의료보험비, 전기료, 수도료, 전화비 등 기초생활비를 자녀가 부담하면 그 세액을 공제하겠습니다. 수도권 은퇴자, 귀농인구 등 외부 인구 유입을 통해 실버타운인 선시티를 조성하겠습니다. 강원도립대학을 포항제철의 전문 인력을 배출하는 학교로 전환하겠습니다. 위탁 임대를 통해 비철금속 전문 인력을 집중 육성하고 비철금속 연구센터를 유치하여 청년 일자리를 대폭 늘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강릉 시민 여러분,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강릉에서 출발한 기차가 북한과 러시아를 거쳐 유럽으로 가는 꿈, 남북이 평화로운 협력을 통해 강원도와 강릉의 가치가 커지고 잘 사는 지역으로 바꾸는 꿈, 성공적인 동계올림픽을 통해 거대 중국의 관광객과 세계적인 휴양지가 강릉을 통해 만들어지는 그런 꿈입니다. 이렇게 강릉의 꿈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인물을 키워야 합니다. 김대중과 김종필이라는 사람이 있어 서해간 시대가 열렸습니다. 지금은 구미와 울산이 만들어진 것은 박정희와 이후락이라는 사람이 있어서 가능했습니다. 포항제철이 현재의 포항을 만들었듯이 동계올림픽을 통해 제1강릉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강릉을 바꾸어야 합니다. 이광재라는 강원도의 대표 일꾼 최문순 도지사와 함께 강릉을 키울 인물을 선택해야 합니다. 저 송영철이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릉을 만들어주시고 강릉을 지켜주신 어르신들께 부탁드립니다. 이번 선거는 강릉의 10년, 아니 100년을 좌우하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타지에서 고생하는 아들과 딸들, 그리고 손자와 손녀들의 미래를 위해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십시오. 저 송영철 일하고 싶습니다. 강릉을 위해, 대한민국 서민을 위해 일하고 싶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꼭 투표에 참여해 주십시오. 강릉의 운명을 바꾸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